강이에요, 강. 시, 어, 어, 컴퓨터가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잠깐만요. 이, 이 차야 뭐야?
그거는 그, 그림자.
그림자 같은데요? 어, 여기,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뭐야? 뭐? 뭐? 왜요? 여기 뭐가 있는데? 아, 저자야지! 이걸 아저씨한테 은행을 털고 있어요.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들어가야 돼요, 아저씨. 여기 들어가면 돼요. 여기 들어가면 준비해요. 됐다? 게임 안 나갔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 이거. 이걸로 장갑을 멋있게 해야 돼요. 됐다. 이제 준비. 뭐야, 왜 안 떠도? 왜 안 떠도? 다시 해야 될까? 다시 해야겠어요. 다시 해야겠까? 다시 하려면 이걸 해야 돼. 프리. 다시 해야 돼요. 네. 다시 치다. 다시 시작해. 다시 시작하려면 요거가 필요해요. 이거. 이거가 필요해. 이거예요, 이거. 이거예요, 이거. 그걸 하려면, 이걸 해, 이거 하려면 게임이 필요해요. 일단 게임 나와졌다. 게임 나와졌어요. 왜? 응? 위에 뭔가 있는데? 이거. 준비 기다려야 돼. 나 안 돼. 나 문장이 지어.
근데 이거 준비해야 돼요.
시작, 시, 시작 좀 해주세요.
또? 저 일 등 했어? 그럼 내가 해줄게요. 시작. 그래요? 그럼 다시 해봐요. 네. 다시 시작해요. 내가 준비해놨어요. 네. 내가 준비할게요. 지금, 어, 지금, 어, 여기까지 끝까지 가야 돼요. 근데, 타지 풀어하기 너무 오래 걸려야 돼요. 네, 옆이요, 여기. 네. 어, 물, 음, 준비 다 돼서.
헤드폰을 뺏어가서 일단 시작 좀 해주세요.
준, 네. 준비하다, 준비하려면 이걸 해도. 준비하려면 열대가 필요해요. 네. 했다. 준비해다 해줘요. 어, 준비됐다. 열대 있어요, 여기. 열대 있는 게 여기에요. 내가 비행기를 준비해놨거든요. 네. 더블 누르래요. 지금 통이 없거든요. 통이 없어요, 이제. 통이 없어요. 통이 없는데요? 통 없어요. 통이 없어요. 통이 없다고요. 통이 없어요. 통이 없어요. 통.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왜 안 돼요? 아저씨 내가 비행기 준비해놨어요. 아저씨! 아저씨 왜 안 돼요? 연락? 안 돼요, 연락.
좀 이따 올 거야. 끼고 있어.
쉬고 있으면 와요?
응.
아저씨 연... 어 이제 어 열차 어, 준비하고 여기 문이 있어요. 문 문이 잠겼어요. 네, 이 열차 네, 어 지금 안 내려져요. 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낙해전, 낙해전, 낙해전. 네, 낙해전이 필요해요.
낙하산이 필요해?
어, 낙해전을 준비했어요. F 눌러요. F. F 찾아야 돼. 어, 낙해전 준비해놨어요. 내가. 응. 얘가 낙해전이에요. 낙해전.
낙하산.
이걸 낙하산으로 이걸 내려야죠. 점프를 누르면 움직여요. 왜 거꾸로 타 있다? 거꾸로 타 있어요, 아저씨. 거꾸로요, 거꾸로. 어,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나 여기서부터 시작해야겠어요. 네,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야겠다. 일단 여기. 여기에요, 여기. 자, 시작해요. 너무 뒤로 떨어져요. 여기다, 여기. 여기에요, 여기. 네, 여기서부터 시작해야겠어요. 통이 필요해, 통. 네. 아빠! 통이 필요해, 통.
총이 필요해?
네.
빨리 총 주워야지.
통 어디지? 아, 통이 그, 엄마 안에?
건물 안에 있어, 건물 안에.
엄마 안에 있나?
응.
여긴가? 아, 여기다.
응.
점프 안에? W. 됐다. 통 어디에 있어, 이거?
뭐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숨어야지, 숨어. 네. 아, 진짜 이거. 아이고, 아이고, 진짜 이거. 아이. 아, 부활했어요, 부활. 부활.
부활했어?
아닌가?
아니야, 윤석이 죽었어.
아, 다음에 다시 올 거예요. 다시 오는 거, 그, 뭐지, 그, 여기, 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안녕히 가세요. 이래.
다음에, 어,
다음에 같이 해요.
아저씨, 지금 오고 있는 중이에요, 아저씨. 윤청이요. 윤청이 오고 있어요, 윤청이.
이제 다음에 같이 해요.
네.
이래 빨리.
윤청이는 얼마나 했는데 지금 죽어버렸네요. 아, 여기다, 여기. 어, 총이 이 층이었어요, 이 층. 이 층이었어요, 이 층.